볼펜의 낙서. 제이에이치는 나. 나는 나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도 없고 꿈만 사랑한다. 별이 꿈이니까. 볼펜 낙서. <laughs> 마카파 같은 거지. 마카파 같은 거. 왜? 놀고 싶은 심정. 어떻게 보면 문신처럼 보여. 어디서 이렇게 볼펜으로 멋을 부렸길래 따라해봤어. <laughs> 얼마 전에 다친 내 흉터는 딱지가 떨어져 약발 하나 없이 흉터가 남아져 있고, 그때 다친 흉터는 약발 하나 없이 로션으로 나아지고 있다. 어? 생각보다 깊었었는데 살점이 다 올라왔음. 내 손. 고생하는 내 손. 띵띵 부었어.